12과까지 진도가 끝났는데 이 책 안 넘어갈 거고 앞부분에 우리가 이미 문제는 다 풀었고 해석은 한 번씩은 해봤잖아. 수업도 해봤고 그 지문들 가지고 구문 분석하고 그리고 정확히 해석하는 연습을 좀 할 거야. 그래서 오늘은 10과로 다시 넘어갈 거거든. 그래서 10과를 피면 됩니다. 은재는 혹시 독해책을 받은 게 없을까? 조용히 들어도
진짜
자, 10과 한 문장씩 구문 분석해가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좀 할까요? 자, 맨 처음에 for years가 나오는데 for years는 문장 전체를 수식하느라 맨 앞에 나와 있는 거거든? 그래서 수식어니까 소괄호. 수식어는 앞으로 소괄호 표시를 할 겁니다. 얘는 지금 문장 전체 수식 중이에요. 그 다음에 people은 주어, have believed가 합쳐서 동사지. 그 다음에 동사 뒤에 나오는 거는 항상 목적어인지 확인하기. 그래서 that부터 목적어 시작인데 이때 that은 접속사. 선생님이 방금 대괄호 표시를 했는데 대괄호 표시는 구나 절이 <coughs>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 경우에는 대괄호를 할게.
어디?
10과입니다. 그 다음에 an area 주어가 또 나오고 of the Atlantic Ocean이 앞에 있는 area를 꾸미기 때문에 또 소괄호. Between부터 다시 소괄호 시작인데 그 사이에 and가 보이지. 그리고 between 사이에 Bermuda, Puerto Rico, Florida, USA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버뮤다와 푸에르토리코와 미국의 플로리다 이렇게 세 개를 between A and B로 이렇게 연결을 해준 겁니다. 여기까지 소괄호 치고 얘는 누구를 꾸미냐? 이 세 개 사이의 지역이기 때문에 또다시 area를 꾸며줘. 그 다음에 was는 동사고 그 다음에 a dangerous place는 주격 보어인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비동사 뒤에 명사나 형용사가 나왔다면 얘는 항상 EV, SC 이 형식이고 뒤에 주격보어다라고 이 패턴을 익혀놓으면 굉장히 많은 문장을 구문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that부터 끝까지가 절이 끝났으니까 대괄호 닫아주고 각각 몇 형식인지 동사 앞에다가 숫자를 써줄 건데 크게 봤을 때 주어, 동사, 목적어이기 때문에 have believed는 3형식. 그 다음에 이 that절 안에서 봤을 때는 주어, 동사, 보어이기 때문에 이때의 is는 2형식. 필기 제대로 되어 있는지 이따 확인할 거니까 계속 확인해 가면서 내가 혹시 놓친 데가 없는지. 자, 그러면 이 구문 분석한 걸 가지고 직독직해 써볼게. 처음부터 for years에 year에 s가 붙어 있기 때문에 수년간이라고 해석하면 되고 사람들은 have believed 해석할 때 믿었다가 아니라 믿어왔다라고 해석을 해야겠지. 과거서부터 현재까지를 얘기하는 거니까 뭐뭐 해왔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믿어왔다. 그 다음에 주어가 또 나오기 때문에 은는이가를 엿다 붙일 거야. 지역이. 근데 어떤 지역? 대서양의 지역이. 어떤 지역이냐면 버뮤다와 푸에르토리코와 그리고 미국의 플로리다 사이에 있는 지역이 위험한 장소이다로 끝내면 안 되고 위험한 장소라고 믿어왔다라고 해서 이 that 아래에 라고를 써놔봐. 조용히 들어오세요. 자, 다음 they 주어 thought 동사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칫 잘못하면 planes and boats가 그냥 목적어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뒤에 were이라는 동사가 또 나와. 그렇다는 거는 planes and boats는 주어라는 소리야. 주어 동사가 이미 나왔는데 주어 동사가 또 나온다? 그럼 사이에 뭐가 안 보이냐? 접속사 that이 지금 숨어 있다는 소리야. 그러면 사실상 that부터 끝까지 하나의 절이 또 있는 거겠죠. 그 다음에 passing through here 얘는 ing로 시작하기 때문에 절대 동사가 될 순 없고요. 얘가 뭘 하고 있나 봤더니 여기를 지나가는 배와 보트들 해서 앞에 있는 애를 꾸미기 때문에 소괄호. 지나가다 동사 여기를 통해가 또 지나가다를 꾸미니까 수식어.
그 다음에 likely는 뭐뭐 할 것 같은 이라고 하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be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또 나왔어? 그러면 얘도 SC. To disappear는 뭘까 하고 봤더니 사라질 것 같다 해서 likely를 꾸미고 있으므로 소괄호. 그리고 그 안에 disappear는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럼 뒤에서부터 몇 형식인지 하나씩 볼게. disappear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disappear는 1형식. 그 다음에 were은 뒤에 보어가 있으니까 2형식. passing은 뒤에 소괄호밖에 없으니까 1형식. 그 다음에 they thought, 그들은 생각했다. 뭐를? 이만큼을 다. 그럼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지. 지금 파묻혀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여기 보라색으로 따로 표시할게요. 대괄호 아래에다가 적어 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thought는 3형식. 다시 또 자기 필기랑 확인하고 해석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생각했다. 비행기와 보트가 은는이가 붙이라고 했지. 그리고 얘는 얘를 꾸미니까 다로 끝내면 안 되고 지나가는 이라고 끝내야 돼. 여기를 통해 지나가는 배와 보트가 할 것 같아 라고 끝내면 안 되고 아까랑 똑같이 뭐뭐라고 할 것 같다고, 사라질 것 같다고. 다시 그들은 생각했다. 이곳을 지나는 배와 보트가 사라질 것 같다고. 사라질 가능성이 높다고. 다음 by 1964 소괄호 a writer 주어 had called 합쳐서 동사 불렀다. 뭐를? 지역을. 근데 지역을 즉 뭐라고 불렀냐면 버뮤다 삼각지대라고 불렀다. 지금 그 지역이 즉 버뮤다 삼각지대이기 때문에 뒤에는 목적격 보어. 그러면 5형식이 되겠네요. 그러면 해석해 보자면 1964년에 한 작가가 불렀습니다. 그 지역을 버뮤다 삼각지대라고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다음 the name 주어, stuck 동사, and 접속사.
그리고 뒤에는 좀 특이한데 the mystery가 주어고 did가 동사고 so는 소괄호야. 옆에 따로 설명을 적어줄게. So 다음에 do나 does나 did를 쓰고 나서 주어를 쓰면 맞아, 주어도 그래 라는 표현이고 이때 구문 분석은 뒤에가 주어, 여기 부분이 동사, 그 다음에 얘는 부사 표시하면 됩니다. 그러면 몇 형식인지 볼게. 여기 주어 동사 나오고 끝났으니까 1형식, 주어 동사 나오고 수식어 있으니까 1형식. 그러면 이 문장 해석을 해볼게. 그 이름이 현재까지 쭉 이어졌고 그 미스테리도 그렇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다음 문단으로 넘어갈게요. In 1945 소괄호 5 U.S. Navy planes 주어 called는 동사가 아닌 이유가 있는데 다섯 개의 US 해군 비행기들이 불렀다가 아니라 불려진이기 때문에 얘는 얘를 꾸미는 수식어야. 이때 얘 해석은 불렀다 아니고 불려진. 그럼 이 called는 동사는 아닌데 동사에 ed가 붙여졌으니까 이걸 우리는 pp라 그래. 그리고 원래 이걸 능동태로 바꿨다면 어떤 형식이었을 거냐면 people call, 사람들이 부른다. Five US Navy planes, 다섯 개의 미국 해군 비행기들을 Flight 19이라고. 그럼 이게 몇 형식이냐면 5형식이야. 5형식 동사를 pp로 바꿨다라고 적어주면 되고 그리고 원래 Flight 19은 목적격 보어였을 거야. 근데 그거를 PP로 바뀌면서 주격 보어로 바뀝니다. 얘는 조금 어려운 형태인데 나올 때마다 설명해 줄 테니까 이 패턴을 기억해 두세요. 뭐뭐라고 불려진 명사라고 할 때는 이 called를 OVPP라고 하고 뒤에를 SC라고 하면 돼.
그 다음에 took off 여기가 진짜 동사고 from Florida가 소괄호 and 접속사 came back 합쳐서 그냥 동사로 볼 거고 never는 또 소괄호. 그러면 각각 몇 형식이냐면 여기 동사 나오고 수식어, 수식어 나오고 동사라고 하니까 1형식, 1형식이겠죠? 자, 다음 after they disappeared, they 주어, disappeared 동사, into the Bermuda Triangle 소괄호. 그 뒤에 had begun의 동사가 또 나와. 그러면 theories는 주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두 개가 반복된다. 접속사 필요해. 그게 어딨냐면 after의 세모. 그리고 after이 가지고 있는 이 절은 뒤에 있는 절 전체를 꾸미는 애거든. 그들이 사라진 후에 뭐뭐하기 시작했다 여서 after부터 triangle까지는 소괄호로 묶어줘야 돼. 부사절입니다. 자, 그 다음에 had begun 시작했다. 뭘 시작했냐면 퍼트리기 시작한 거라 여기가 목적어. 그 안에 보면 퍼트리다. 뭘 퍼트렸냐면 뒤에 이만큼이 또 목적어. 그 지역이 이다 위험한 구역 이라는 사실을 퍼트리기 시작했다. 이때 spread는 퍼지다 말고 퍼트리다라고 해석을 해야 돼. 퍼트리다. 그럼 몇 형식인지 보자면 spread는 뒤에 목적어절 있으니까 3형식. had begun은 뒤에 목적어 구 있으니까 3형식. 그래서 3V 3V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해석해 볼게요. 1945년에 다섯 척의 미국 해군 비행기가 Flight 19이라고 불려진 이륙했습니다. 플로리다에서. 그리고 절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것들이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사라진 후에 가설들이 퍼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지역이 위험한 구역이라고. 다음 넘어갈게요. This famous flight가 주어 아니고 before부터 flight까지 묶고 even 또 묶고.
Several ships가 주어, had disappeared가 동사, in these waters가 소괄호. 그러면 had disappeared는 일형식. 해석해보면 심지어 이 유명한 비행 전에도 몇몇 배들은 사라졌었습니다. 이 물속에서. 다음 people 주어, had 동사, many different ideas가 목적어, about부터가 어떤 아이디어인지 꾸미는 앤데 about은 전치사고 전치사 뒤에 나오는 애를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하지. 그래서 why부터 happened도 대괄호로 묶어줄 거야. 그리고 끝에서 소괄호 끝내고 why가 지금 절과 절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this 주어, happened 동사. 그럼 this happened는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형식. 그 다음에 had는 뒤에 목적어 나오고 수식어니까 삼형식. 해석해보자면 사람들은 가졌습니다. 많은 다양한 생각들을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해. 다음 some people 주어, even 소괄호, believed 동사, that부터 끝까지가 대괄호. 이게 believed의 목적어. That 접속사, a giant octopus 주어, was가 이형식, responsible SC. 그러면 동사 다음에 목적어 절 나오니까 believed는 삼형식. 해석해보자면 몇몇 사람들은 심지어 믿었습니다. 거대 문어, 아, 그것에 책임이 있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that을 뭐뭐라고로 해석하면 됩니다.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일단은 한 명씩 선생님이 옆에 불러서 숙제 안 된 거, 그리고 해석한 거, 오늘 필기한 거 등등 1대1로 다 봐줄 겁니다.
해석 없었는데.
해석이 틀린 문제 보기를 해석하기가 있었는데 한 명씩 나와서 얘기해 줄게.
뭐야, 안 틀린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수업한 거에 대한 설명도 한 명씩 불러서 하겠습니다. 그럼 남은 사람들은 뭐 하냐? 답지 줄 테니까 틀린 거 고친 거 재채점. 그 다음에 오늘 문제 풀어온 거 채점. 그리고 선생님 피드백 후에 시키는 거 하고 있으면 됩니다. 앞에 필기 계속 띄워놓을 테니까 내 필기가 맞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나오세요. 알았죠?